뉴아! 뉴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체육 탁구 지도자 전하늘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laughs> 갑자기 가을도 없이 겨울이 와버리는 것만 같아서 굉장히 서운한 기분이 드는데요. <laughs> 하지만 저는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실 겨울이 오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laughs> 우리 뉴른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강의는 쇼트를 하나 하고 다음 공이 랜덤으로 왔을 때 푸시로 치는 연습을 해볼 건데요. 앞서 스텝들을 연습했기 때문에 아마 우리 뉴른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기술이든 기초를 배우고 나면 트레이닝을 해주셔야 하고, 이 트레이닝이 끝나고 나면 이 기술로 랜덤 플레이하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이 기술을 내 걸로 만든다고 할 수 있는데요. 불규칙 연습을 통해서 규칙적이지 않은 공에 대한 어떤 내성을 만들어주고 이 상황에 익숙해지면 실전에서 공이 랜덤으로 왔을 때 자연스럽게 발이 나가주고 푸시를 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하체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트에 관한 중심 이동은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오른쪽 스윙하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이고 푸시 또한 오른발에서 잡고 왼발 또는 오른발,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밸런스는 항상 공을 오른발에서 잡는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왼손잡이의 경우 반대로 하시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체를 오른쪽으로 잡는 밸런스를 유지를 하시면 내가 상황에 따라 공을 항상 잘 보면 정말 좋은데, 만약 공을 못 봐서 하고 돌아왔을 때도 이 밸런스가 사실 항상 같기 때문에 여기서 쳐도 오른발에서 잡고 미들에서 쳐도 오른발에서 잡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오른발 밸런스로 항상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쇼트를 하나 할 때도 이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푸시를 할 때만 밸런스가 필요한 게 아니라 쇼트에서부터 안정적인 밸런스를 유지를 해주어야 자연스럽게 왔을 때 푸시! 하나 둘 하나 둘 빵! 이런 식으로 동작이 계속 끊기지 않고 연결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하체 밸런스가 이렇게 반대로 돌아가거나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푸시를 치려고 하면 미스를 하거나 자세가 흐트러지는 상황이 생기겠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하체의 경우 기본적으로 중심 이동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을 해주시고 공을 잡을 때 오른발로만 잡아주면 사실 이런 랜덤 플레이가 그렇게 어려운 플레이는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상체에서 중요한 건 어떤 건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쇼트를 하고 라켓을 들고 있을 때 공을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공이 랜덤으로 오기 때문에 어디로 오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라켓을 뻗은 스윙에서 공을 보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초에서도 계속 뻗은 스윙에서 판단하세요 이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상 이런 랜덤 볼을 치기 위해서 라켓을 뻗은 스윙에서 공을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뉴른 여러분들 푸시 연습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푸시라는 게 내가 치고 싶다고 칠 수 있는 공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라켓을 들고 공을 판단해서 치는 습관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도 잠깐 설명을 했지만 공이 어디로 오겠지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런데 이런 예측을 하는 습관은 굉장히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상상한 대로 공이 잘 와주면 좋은데 공이 만약에 이쪽으로 안 왔을 때 내 자세가 이미 출발을 하고 있었다면 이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미스를 하거나 어떻게 공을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다음 준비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이 어디로 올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시기보다 그냥 공이 오면 친다 라는 느낌으로 치시면 더 푸시가 정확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서 <laughs> 설명을 해드렸지만 푸시는 절대로 내가 아무거나 치고 싶다고 칠 수 없다. <laughs> 네, 푸시는 내가 치고 싶다고 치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공을 기다리고 있어봤자 그 공이 푸시를 칠 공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뉴른이 여러분들, 이 푸시라는 기술은 굉장히 재미있는 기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을 막 심오하게 고민하면서 연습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좀 장난치면서 재미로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탁구는 감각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어떤 틀에 나를 맞추려고 하기보다 기본 베이스만 잘 깔아놓은 상태에서는 자유롭게 하시는 게 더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정확한 자세로 잘 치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 걸 뺏어서 내 걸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편하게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우리 뉴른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자, 그럼 누나는 안녕!